밤중에 다리 경련으로 잠에서 깨어 몇 시간 동안 절뚝거린 적이 있나요? 계단 오르기 같은 간단한 일도 힘들게 느껴지나요? 안녕하세요. 이십 년 경력의 퇴직 의사 태연입니다. 오늘은 다리 경련을 예방하고 약해진 근육에 힘을 되찾아줄 여섯 가지 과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실용적인 건강 팁을 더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다른 어르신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리 경련을 예방하는 첫 번째 강력한 과일은 바로 잭프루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속적인 다리 경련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며 그 고통을 어쩔 수 없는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들도 나이가 들면 당연한 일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저는 이십 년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이것이 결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잭프루트에는 바나나보다 더 많은 칼륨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하지 근육 약화를 특별히 타겟으로 하는 독특한 화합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과일의 놀라운 효과를 직접 경험한 환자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 퇴직 버스 기사였던 장아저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수십 년간 버스를 운전한 그는 심각한 다리 경련으로 고생했습니다. 특히 밤에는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였죠. 오랜 시간 운전대를 잡고 있던 직업 특성상 다리 혈액순환이 좋지 않았고 근육이 뭉치고 약해져 있었습니다. 처음에 장아저씨는 여러 병원을 찾아다녔습니다. 의사들은 모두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오랜 직업병이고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당연한 마모라는 것이었죠. 진통제나 파스를 처방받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했습니다. 경련은 계속되었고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영양사의 조언으로 잭프루트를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죠. 과일 하나로 들어있습니다. 특히 잭프루트의 칼륨은 생체 이용률이 높아서 우리 몸이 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잭프루트를 드실 때는 신선한 것을 한 컵 정도 또는 말린 것을 반 컵 정도 일주일에 세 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시간은 아침입니다. 공복에 가까운 상태에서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이 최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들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다리 약화와 싸우는 두 번째 과일은 바로 평범한 배입니다. 좋아하는 활동을 시작했는데 중간에 멈춰야 하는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정원 가꾸기나 쇼핑을 하다가 다리가 무겁고 경련이 일어나서 포기해야 했던 적 말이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점점 활동량이 줄어들고 결국 집에만 있게 됩니다. 배는 지속적인 수분 공급과 함께 소르비톨이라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것보다 전해질 균형을 훨씬 잘 유지시켜줍니다. 이것이 배가 지구력 향상에 특별한 이유입니다. 칠십일 세 왕 할머니는 평생 정원 가꾸기를 사랑하는 분이었습니다. 작은 마당에 온갖 꽃과 채소를 기르며 하루의 대부분을 정원에서 보냈죠. 이웃들도 할머니의 정원을 보러 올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다리에 자주 경련이 일어나면서 정원 일을 이십 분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물 뿌리기를 하다가도 잡초를 뽑다가도 갑자기 다리가 저려오면서 쥐가 났습니다. 심할 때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야 했죠. 사랑하던 정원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이 상황이 너무 속상했습니다. 정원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삶의 일부였거든요. 꽃들이 시들어가는 것을 보면서도 손을 쓸 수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위로했지만 할머니는 쉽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의 추천으로 매일 아침 배 한 개씩 먹기
피곤하지 않다고 합니다.
배의 효과는 수분 공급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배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소화를 도와주고 칼륨과 마그네슘은 근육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배의 소르비톨은 천연 전해질 보충제 역할을 해서 근육 경련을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배를 드실 때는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 영양소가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중간 크기 배 하나를 매일 드시되 신체 활동 삼십 분 전에 드시면 지구력 향상 효과를 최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너무 차갑게 드시지 마시고 실온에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경련과 싸우는 세 번째 과일은 바로 참외입니다. 여름 더위가 다리를 납덩어리처럼 무겁게 만들어서 활동을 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날씨가 조금만 더워져도 다리가 천근만근 무거워지고 그 무거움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심해지죠. 이런 증상 때문에 여름철에는 아예 외출을 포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참외는 모든 과일 중에서 수분 함량이 가장 높을 뿐만 아니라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어서 다리로 가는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줍니다. 이것이 참외가 단순한 수분 보충을 넘어서는 특별한 이유입니다. 칠십삼 세 활동적인 은퇴자였던 진 할아버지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했던 할아버지는 은퇴 후에도 매일 산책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여름철이 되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다리가 무겁고 경련이 심해져서 여름은 할아버지에게 가장 힘든 계절이 되었습니다. 특히 밤에 잠을 잘 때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더운 날씨 때문에 다리 경련이 밤마다 발생해서 잠을 제대로 이룰 수가 없었죠. 선풍기를 틀어도 에어컨을 켜도 다리의 묵직함과 경련은 계속되었습니다. 수면 부족으로 낮에도 피곤하고 활력이 없어졌습니다. 그 무거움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밤에도 경련으로 깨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었죠. 한 달이 지나자 할아버지는 다시 여름 산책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처럼 힘들지 않았고 오히려 상쾌한 기분으로 걸을 수 있었습니다. 밤에도 푹 잠을 잘 수 있게 되어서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졌습니다. 작년 여름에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가 시니어 등산 모임에 가입한 것입니다. 예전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이제는 여름철에도 활발하게 활동하시며 젊은 시절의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참외의 시트룰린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하지로의 혈액 공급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또한 높은 수분 함량은 체온 조절을 도와주고 칼륨과 마그네슘은 근육 경련을 예방합니다. 특히 여름철 탈수로 인한 근육 문제를 해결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더운 날씨나 다리 무거움을 느낄 때 신선한 참외 한 컵을 매일 드세요. 식사 사이사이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너무 차갑게 해서 드시지 마시고 적당한 온도로 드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해결책은 코코넛 워터입니다. 자연이 만든 완벽한 회복 음료죠. 가벼운 운동을 해도 다리에 경련이 일어나고 몇 시간 동안 완전히 지쳐버리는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집 청소를 한 후에도 다리가 아파서 꼼짝할 수 없게 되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점점 활동을 피하게 되고 결국 체력은 더욱 떨어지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신선한 코코넛 워터에는 우리 근육이 회복을 위해 필요로 하는 정확한 전해질 비율이 들어 있습니다. 인공 첨가물로 만든 스포츠 음료와 달리 자연 그대로의 성분이라서 오히려 경련을 유발하는 부작용이 없습니다. 이것이 코코넛 워터가 특별한 이유입니다. 지난 몇 년간 제가 진료한 여러 어르신 환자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
나타났습니다. 걷기 운동 후에도 다리가 무겁지 않고 오히려 상쾌한 기분이 든다고 했습니다. 칠십 세 김할아버지는 물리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치료 세션을 끝까지 마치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육 경련이 심해서 치료사도 난감해했죠. 코코넛 워터를 치료 전후에 마시기 시작한 후로는 전체 세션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관찰 결과 활동 후 회복에 대한 만족도가 칠십 퍼센트나 향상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하루 종일 피곤했던 분들이 오후에도 다른 활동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인공 첨가물에 대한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전해질을 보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코코넛 워터의 효과는 단순한 수분 공급을 넘어섭니다. 칼륨, 나트륨, 마그네슘, 칼슘이 우리 몸의 근육이 필요로 하는 정확한 비율로 들어있어서 빠른 회복을 도와줍니다. 또한 천연 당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에너지 보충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인공 스포츠 음료에는 과도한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 방부제 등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인공 성분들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연 성분인 코코넛 워터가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신체 활동 후 삼십 분 이내에 신선한 코코넛 워터 팔 온스를 드세요. 장시간 활동을 해야 할 때는 조금씩 천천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캔이나 팩 제품보다는 신선한 코코넛에서 직접 나온 물이 가장 효과적이지만 구하기 어려우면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리 근력 강화를 위한 다섯 번째 강력한 과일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다리의 만성염증으로 인해 걸을 때마다 고통을 느끼고 한때 즐겼던 활동들을 모두 포기해야 하는 상황을 겪어보셨을 겁니다. 염증이 지속되면 단순히 아픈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이틀 쉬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댄스 수업 중간에 다리가 아파서 멈춰서야 하는 일이 반복되었죠. 결국 사랑하던 댄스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댄스를 그만둔 후 할머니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주 기대하던 수업도 없고 함께 춤추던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어들었습니다. 집에서 혼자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우울감까지 찾아왔죠. 가족들이 다른 취미를 찾아보라고 했지만 댄스만큼 좋아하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담당 의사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보카도를 매일 섭취하라고 했죠. 할머니는 아보카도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지만 다시 춤을 추고 싶은 마음에 꾸준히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달 정도 지나자 서서히 다리의 무거운 느낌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아프터무브에 일어날 때 다리가 뻣뻣한 증상도 많이 개선되었죠. 염증으로 인한 부기도 눈에 띄게 가라앉았습니다. 팔 주가 지난 어느 날, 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댄스 교실 문을 다시 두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했는데 예전처럼 아프지 않았습니다. 물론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춤을 출 수 있을 정도였죠. 점점 자신감을 얻은 할머니는 더 복잡한 동작에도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자 예전 실력을 거의 되찾았고 이제는 다른 시니어들에게 댄스를 가르치는 강사 되었습니다. 매주 시니어 댄스 모임을 이끌며 많은 어르신들에게 춤의 즐거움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아보카도의 항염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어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의
불안감 때문에 아예 외출을 포기하게 되죠. 바나나는 즉각적인 칼륨 공급을 통해 갑작스러운 근육 수축을 예방해주고 천연 당분으로 급격한 에너지 저하 없이 지속적인 힘을 제공합니다.
이 두 가지 효과가 결합되어서 예측하기 어려운 경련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것입니다. 칠십이 세 퇴직 소방관이었던 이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낚시를 사랑했던 할아버지는 은퇴 후에도 일주일에 서너 번은 강가로 낚시를 나가셨습니다. 새벽 일찍 나가서 해질녘까지 낚시하는 것이 할아버지의 가장 큰 행복이었죠. 하지만 몇 년 전부터 낚시 도중 다리에 심한 경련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한두 시간 앉아있다가 자세를 바꾸려고 하면 갑자기 종아리에 쥐가 나면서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심할 때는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도 없어서 다른 낚시꾼들의 도움을 받아야 했죠. 처음에는 오래 앉아 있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중간중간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해보고 낚시 의자도 더 편한 것으로 바꿔봤지만 경련은 계속 일어났습니다. 결국 두 시간도 채 버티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와야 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이런 상황이 너무 속상했습니다. 평생 즐겨온 낚시를 포기해야 하나 싶어서 우울하기까지 했죠. 낚시용품들을 보면서 한숨을 쉬는 모습을 본 가족들도 안타까워했습니다. 병원에 가봐도 특별한 치료법은 없다고 했고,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오랜 낚시 동호회 친구가 간단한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낚시 나가기 전에 바나나 하나씩 먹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단순한 방법이라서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시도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했죠. 첫 번째 시도에서 벌써 차이를 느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오래 앉아 있을 수 있었고 경련도 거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낚시를 즐기게 되었다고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바나나의 칼륨은 빠르게 흡수되어서 근육세포의 전기적 균형을 즉시 회복시켜줍니다. 또한 천연 과당과 포도당이 근육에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서 피로로 인한 경련을 예방합니다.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육도 근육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계획된 활동 이십 분에서 서른 분 전에 잘 익은 바나나 하나를 드세요. 경련이 시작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즉시 드시면 빠른 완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덜 익은 바나나보다는 적당히 익어서 단맛이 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성공의 과학을 이해하는 것이 일곱 번째 핵심입니다. 왜 이 특정 과일들이 다른 치료법들이 실패한 곳에서 성공하는지 말이죠. 에너지, 약물, 민간요법 등 여러 가지를 시도해봤지만 다리 약화와 경련에서 지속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있는 것 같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런 실망을 반복하다 보면 아무것도 믿기 어려워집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과일들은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합니다. 각각의 천연 영양소 조합이 합성 대안품보다 삼백 퍼센트 더 잘 흡수되기 때문에 근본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영양 보충을 넘어서는 치료 효과를 보이는 핵심 이유입니다. 지난 오 년간 제 진료실에서 진행한 환자 비교 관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슷한 증상을 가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서로 다른 접근법을 사용해 봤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일반적인 합성 영양제와 의약품으로 육 개월간 치료받았고, 두 번째 그룹은 제가 소개한 육 가지 과일을 매일 식단에 포함시켰습니다. 첫 번째 그룹의 결과는 예상 범위 내였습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증상 개선을 보였지만 대부분 일시적이었습니다. 영양제를 끊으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았고, 일부 환자들은 소화불량이나 다른 부작용을 몸이 천연 성분을 인식하고 처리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합성 영양소는 몸에서 이물질로 인식되어 흡수율이 떨어지고 때로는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반면 과일의 천연 성분들은 우리 몸과 조화롭게 작용해서 최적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이 여섯 가지 과일에 들어있는 영양소들은 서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잭프루트의 칼륨이 근육 기능을 개선하면 배의 소르비톨이 그 효과를 지속시켜줍니다. 참외의 시트룰린이 혈액순환을 돕고 코코넛 워터의 전해질이 균형을 맞춰줍니다. 아보카도의 오메가삼이 염증을 줄이고 바나나의 즉효성 칼륨이 응급 상황을 해결해줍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협력작용은 인공적으로 만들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 각 과일이 수천 년에 걸쳐 진화해온 완벽한 영양소 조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도 이를 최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적응되어 있습니다. 또한 천연 과일들은 일시적인 증상 완화가 아니라 근본적인 체질 개선을 도와줍니다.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근육 자체의 건강이 향상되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전체적인 체력이 증진됩니다. 이것이 효과가 오래 지속되는 이유입니다. 하나의 과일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이 과일들을 순환하면서 드세요. 다양성이야말로 포괄적인 영양소 공급을 보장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이자 마지막 단계는 지속 가능한 다리 근력을 위한 개인별 과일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는 알겠지만 어떻게 시작하고 꾸준히 유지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끼실 겁니다. 좋은 정보를 알아도 실제로 실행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죠. 또한 너무 복잡하거나 부담스러우면 며칠 못 가서 포기하게 됩니다. 간단한 주간 순환 시스템을 사용하면 이 모든 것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 수 있고 지루함이나 건망증 때문에 실패할 위험도 없앨 수 있습니다. 꾸준히 드시면 만성 염증으로 인한 통증이 줄어듭니다. 여섯 번째, 바나나는 응급 에너지원으로서 활동 전에 드시면 갑작스러운 경련을 예방해 줍니다. 일곱 번째로 알아본 과학적 원리는 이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천연 영양소들의 상호작용이 합성 영양제보다 훨씬 뛰어난 효과를 내는 이유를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자연의 완벽한 조화가 우리 몸과 어떻게 협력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실제 성공 사례를 통해 희망을 가져보세요. 칠십사 세 이 할머니처럼 밤마다 두려워했던 경련에서 벗어나 자신감 있게 매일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육십팔 세 장아저씨처럼 포기했던 활동을 다시 시작할 수 있고 칠십일 세 왕할머니처럼 살아가는 취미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칠십삼 세 진할아버지처럼 여름철 무기력함을 극복할 수 있고 육십구 세 진할머니처럼 중단했던 사교 활동을 재개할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 이할아버지처럼 동호회 활동까지 이끌어갈 수 있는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오늘 이 과일들 중 하나를 선택해서 드세요. 일주일에 하나씩 추가해서 육 주 후에는 모든 과일이 일상의 일부가 되도록 하세요. 급하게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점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월요일에는 잭프루트로 한 주를 시작하고 화요일에는 배로 지구력을 키우며 수요일에는 참외로 순환을 개선하세요. 목요일에는 코코넛 워터로 회복하고 금요일에는 아보카도로 염증을 다스리며 토요일에는 바나나로 활동을 준비하세요. 기억하세요. 다리의 약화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영양 불균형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육 가지 과일이 여러분의 다리 건강과 독립적인 생활을 되찾아 드릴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다리가 감사해야 할 것이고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